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 감사합니다. 로마스 7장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의 탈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 매인바으나 만일 남편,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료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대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 음료가 되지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이 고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신에게 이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종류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도 사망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 할지니라. 그럼 이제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다. 니 율법으로 말미암자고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랴 그러나 제가 길을 타서 계명으로만 미암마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입니다. 저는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그 계명이 내게 되어 도리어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제가 길을 타서 계명으로만 미암마 나를 속이고 거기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어니네 그럴 수 없느니다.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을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고니와 나는 육신에 속여죄 알게 팔렸도다. 내가 해야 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내가원하는 것을 행하지 않냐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합니다. 만일 내가 이로써 만일 내가 원하지 않냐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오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속곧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하면 되겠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말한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 않는 바 악을 행하는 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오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면 내가 한 법을 깨닫노니곧 선을 행하기 원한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말미암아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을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법으로 말미암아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본도다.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본도다. 오호라 나는 공고한 사람이로다. 이사망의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럼 런전내전신이 마음으로는 하는 법을, 육신으로는 죄법을 섬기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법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주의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